안녕하세요. 신애리입니다. 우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2020년 경자년에도 많은 분들이 가족분들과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라고요. 항상 웃음이 넘쳐나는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길 바라고요. 올 한 해에도 신애리는 열심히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2020년에도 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잠깐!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구독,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 <laughs> 저희 2020년 제 목표는 바로 운전을 하는 겁니다. 유치원 가야 할 일도 종종 생기고 또 아이 둘을 키우다 보니까 운전은 꼭 해야 할 것 같고요. 제가 얼마 전에 운전하는 것 때문에 막 신랑 앞에서 막 투덜투덜 하면서 얘기를 했어요. 나도 운전하고 싶다고. 그랬더니 우리 신랑이 하는 얘기가 네가 못 배운 거를 왜 내 탓을 해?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굉장히 마음의 상처를 받았어요. 여러분, 결혼하기 전에, 애 낳기 전에 꼭 운전 배워오세요. 면허만 따면 장롱 면허 되는 거 십상입니다. 여러분 꼭 운전을 하시고 결혼을 하시기 바랍니다. 오빠, 나 오늘 차 써야 되니까 차 냅두고 가 하고 차키 딱 들고 가가지고 어디든 내가 원하는 대로 가고 싶은 곳에 가는 게 제 올해 목표입니다. <laughs> 제가 여러분 운전을 할 수 있을까요? 화이팅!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